윗몸일으키기 5개만 합시다. 하자. 하나, 다시. 혼자 할 거야. 흠. 둘. 천천히. 천천히 내려가. 야. 아빠 살짝 당겨줄게. 혼자 할 거야. 자, 셋. 머리 살살. 넷. 마지막. 혼자 해봐. 혼자 해봐. 그러니까 이거 하고 먹자. 마지막. 흑. 흑. 자, 머리 박어 살살. 빠빠이. 또료니 똥배 없으면 아빠 때문이야.
네, 빠빠이.